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0절 말씀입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아멘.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라 라는 이 두 단어는 가족 간의 사랑을 나타낼 때 쓰는 용어입니다. 이 사랑하여라를 가리키는 필라델피아는 형제 자매 간의 사랑을 나타내고, 우애하고를 가리키는 필로스톨고이라는 말은 혈육 간에 주고받는 이 사랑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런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라는 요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성도 간의 형제 자매라는 호칭을 자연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직분이 없는 분들에게 형제 자매라는 호칭을 사용하는데 우리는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는 피차 낯선 사람이 아니라 형제요 자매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가족처럼 여기고 헌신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 모두는 한 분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니 영적으로 볼 때 한 가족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 안에 있는 한 가족이므로 서로를 아끼고 성심성의껏 사랑해야 합니다. 이를 잘 보여준 모범적인 교회가 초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그들이 실천한 유무상통의 교제는 성도 서로 간의 한 가족이라는 인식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를 하나님 안에 한 가족으로 인식했기에 자신들의 재산을 아까워하지 않고 팔아서 가난한 형제와 자매들의 필요를 채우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린 정말 한 피를 나눈 형제 자매처럼 서로를 애틋하게 생각하며 또 사랑하고 있습니까? 어떤 교회에 서로 죽고 못 살 정도로 가까운 여집사님 두 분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가까이 지내는지 자신들의 표현대로 입에 들어갔던 것도 끄집어내어 나누어 먹을 만큼 그렇게 가깝게 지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두 분은 친자매보다도 더 가깝게 보였습니다. 두 집사님 모두 집안이 다 한 동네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장로 선거를 치르게 되었는데 장로를 한 분만 선출하게 된 것이 그만 화근이 되었습니다. 한 분은 남편이 직접 출마를 하고 다른 여집사님은 시아주머니께서 출마를 하셨는데 두 분 다 지지도가 비슷해서 선거운동이 치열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근 10여 년 가까이 그렇게 가까이 지내오던 두 집사님 사이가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한 달 사이에 남남처럼 변해버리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교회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교회 안에서 아무리 교우 간의 사랑이 깊어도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것은 진리입니다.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피가 물보다 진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런 방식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믿음으로도 넘을 수 없는 벽인지는 모르지만 우리 주님은 달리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실 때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 사실을 예수님께 말씀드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그리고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머니를 내 어머니가 아니라고, 동생들을 동생들이 아니라고 부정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혈육보다 더 소중한 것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 후에 예수님께서 어머니의 동생을 만나 주셨을까요? 만나시지 않았을까요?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어머니 마리아를 대하는 모습이나 사도행전에서 동생들이 사역하고 활동하는 것을 볼 때 자주 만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육신의 혈육과의 만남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만난 제자들과의 만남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신의 혈육도 중요하고 믿음의 형제자매도 소중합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는 가족만 챙기는 것은 교회 공동체의 중요성을 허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교회 안에서는 모두가 동일한 형제자매로 보아야 합니다. 육신의 혈육과 같이 하는 이들은 거의가 다 이 땅의 한계를 넘어서지 못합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중요한 일들이긴 하지만 주님 앞에까지 가져가지는 못할 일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의 형제자매들이 연합하여 하는 일들은 거의 다 영원히 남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데 쓰임받는 일들이요, 하늘의 상급으로 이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러니 육신의 혈육과 함께하는 일과 믿음의 형제와 함께하는 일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까? 육신의 혈육과 믿음의 형제 중 어느 편이 더 소중한 것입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풀어드려도 정작 무슨 일이 벌어지면 믿음의 형제들을 육신의 혈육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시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서 더욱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누가 뭐라 해도 피는 물보다 진하지만 그 피보다 진한 것은 주님의 보혈입니다. 지금 우리 안에서 주님의 흘려주신 보혈이 나누어 흐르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기억하시고 오늘은 보혈은 피보다 진하다는 진리를 새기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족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지만 교회 안에 형제자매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잘 되기를 또 강건하기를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 잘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내 가족과 믿음의 가족을 위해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